예, 육 장으로 넘어갈게요. 육 장은 이제 여러분이 이산수학이다라고 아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뭐죠? 경우의 수 세는 거, 그죠? 경우의 수 세는 거. 고등학교 때 싫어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뭐, 근데 많은 경우엔 원리를 잘 이해 못하고 그냥 계산만 하려고 해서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원리를 하나하나 이해해 보면서 하면은 굉장히 재밌게 공부할 수 있어요. 네, 보죠. 네, 계수의 기본 원리. 계수라는 건 어떤 경우에, 그러니까 개수를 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사람 몇 명이냐, 그런, 그런 게 계수예요. 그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 몇 명이냐, 그러면. 세겠죠. 제일, 근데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확하게 세기 어렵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셀 수는 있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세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정확하게 몇 명인지는 안 중요해요. 대략 몇 명이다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세면 좋겠어요? 그죠? 한 줄만 세고 대충 비슷하게 앉아 있으니까 한 줄만 세서 몇 명이지? 한 어, 열 명이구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이구나. 아, 대략 한 뒤에는 좀 적으니까 <laughs> 칠십 명 정도 되겠구나 하고 셀 수 있죠. 그죠? 네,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어, 사실은 여러분들이 수학 그러면은 익숙한 게 정확히 세는 거가 수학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더 좋은 수학은 뭐냐면 더 빠른 시간 안에 근사한 값들을 세주는 게 더 좋은 수학이에요. 네. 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누구한테서 쌀을 한, 쌀을 이만큼을 선물을 받았어요. 쌀을 이만큼 받았는데 누가 물어봤어요. 쌀이 몇 알이 있겠느냐. 뭐 이거는 좀 날, 그럼 어떻게 세겠어요, 여러분? 네, 어떻게 할까요? 하나하나 다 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둘, 그럼 되게 오래 걸리겠죠? 그럼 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 누가 뭐 컵 얘기를 했어요. 그런 방법이 더 좋을 수 있어요. 컵, 컵을 갖다가 한 컵을 퍼가지고 그것만 세요. 그 다음에 몇 컵인가 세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줄 하는 거랑 비슷하죠. 네, 그렇게 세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컵 세는 것도 귀찮잖아요. 컵도 막 몇백 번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무게를
그쵸. 무게로 하면 더 좋은 방법이 되, 되지 않겠어요? 그죠? 한 열 개 정도만 꺼내가지고 평균 무게를 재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전체 무게 딱 그냥 재면은 아, 평균 무게로 나누면은 몇 알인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다양하게 뭔가 세, 세라 그럴 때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요. 그러면 하여튼 뭐 해보죠. 오늘은 더 쉬운 거부터 할 거예요. 처음에는 곱셈 법칙하고 덧셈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오늘은 이것만 하고 끝날 것 같아요. 그 뭐냐? 어, 덧, 예를 갖고 이야기를 할게요. 음, 여러분이 <clears throat> 어, 부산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서울에서 부산으로 놀러 가요. 근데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기차로 가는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방법은 총 몇 가지가 있을까요? 여러분, 다시 서울에서 부산으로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기차를 타고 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서울에서 부산으로 만약에 버스 또는 기차를 탄다고 할 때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다섯 가지. 그죠? 맞아요. 다섯 가지예요. 네. 여러분이 개수 세려니까 또 긴장을 한 거예요, 여러분. 아, 경우의 수를 뭐 어떻게 되지? 근데 그냥 여러분 말한 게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학을 잘하는 거는 어떤 게 잘하는 거냐면 여러분 생활을 하면서 다 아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잘 연결을 시키면 수학을 잘하는 거예요. 네. 그럼 그림으로, 그림이 아주 중요한데 그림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거는 버스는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기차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서울에서 부산으로 버스나 기차를 이용하면 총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이게 무슨 법칙이다? 합의 법칙이에요. 덧셈 법칙, 합의 법칙. 네, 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언제 쓰는 거예요? 이 상황을 보면 이해가요. 뭐 또는 뭐로 할 때, 무언가를 하는데 뭐 또는 뭐로 할 때, 또는이란 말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아, 이것 또는 이거, 이거의 경우의 수하고 이거의 경우의 수를 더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곱의 법칙 다, 아니 뭐 무슨 법칙이라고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얘기를 해볼게요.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대전에서 맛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전의 맛집을 지나서 부산을 가려고 그래요. 근데 서울에서 대전을 가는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있고 대전에서 부산을 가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서울에서 대전을 거쳐서 부산을 가는 방법이 총 몇 가지일까요? 여섯 가지죠. 그죠? 어, 왜요? 왜 그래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돼요. 먼저 이 일 번을 택했을 때 A 또는 B가 가능하죠. 그죠? 이 번을 택했을 때도 A 또는 B, 삼 번을 택했을 때도 A 또는 B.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곱해야 되는 거죠. 그죠? 예. 이걸 바로 곱의 법칙이라고 해요. 뭐 법칙이라고 말을 붙이는 게 거창할 정도예요. 사실은 너무 당연하니까. 이거는 그럼 어떤 경우에서 우리가 하냐면 뭔가를 하고 이어서 다른 걸 할 때, 그죠? 그리고가 들어갈 때, 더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럴 때는 곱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단순하게 그래 또는이면은 무조건 더하고 그리고면 곱하고 이렇게 외우지 말라고요. 그러면은 틀린 경우가 또 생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 이렇게 그림으로 기억을 한다든지 아니면 상황으로 요, 요 예를 가지고 기억을 하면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문제를 보죠. 그러니까 잠시만요. 문제를 보기 전에 이거 교과서는 이렇게 나왔어요. 곱셈 법칙과 덧셈 법칙이 이랬대요. 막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제가 설명한 게 다예요, 사실은. 뭐 뭐라고 써놨나 읽어보나 볼까요? 네. 덧셈 법칙은 첫 번째 작업을 수행하는 엔 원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작업을 수행하는 엔 투 가지 방법이 있을 때 둘 중에 한 가지 작업 또는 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 또 내용이 를 수행하는 거는 엔 원 플러스 엔 투 가지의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곱셈 법칙을 볼게요. 하나의 과정이 두 개의 연속된 작업으로 분리될 수 있을 때, 즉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서울에서 대전을 갔다가 대전에서 부산을 가는 이런 두 과정으로 분리가 될 수 있을 때, 그랬을 때 첫 번째 과정을 수행하는 게 엔 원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작업을 수행하는 게 엔 투 가지 방법이 있다면 전체를 완료하는 데는 엔 원 곱하기 엔 투 가지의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네. 아까 example하고 예제하고 똑같죠. 네. 이제 실제 문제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근데 아까 사실은 제가 좀 놀란 게 여기서 이거 물어봤을 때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이 트라우마가 <laughs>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그냥 없애고 그냥 편하게 대답했으면 좋겠어요. 틀려도 좋고, 네, 틀리면서 왜 틀렸나 공부하는 게 공부고요. 그 다음에 네, 그런 거예요. 네. 그다음 뭐 어려운 문제 딱 나왔을 때 왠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잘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쉬울 수 있어요. 볼게요. 두 명이 있어요. 산체스하고 파텔이라는 두 명의 종업원을 가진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열두 개의 사무실을 가진 건물을 빌렸대요. 그랬을 때 이 두 명의 종업원들에게 서로 다른 사무실을 할당해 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한번 생각 잠시 해보세요. 한 삼십 초 줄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산체스를 사무실을 정해요. 일 번부터 십이 번 중에 하나 정해요. 그럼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열두 가지. 그 다음에 파텔을 정해요. 그럼 몇 가지가 있어요? 파텔은 열한 가지. 그러니까 몇 가지가 돼요? 십이. 산체스 먼저 결정한 다음에 그 결정한 후에 파텔을 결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십이 곱하기 십일이 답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림으로 기억하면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산체스의 방을 결정을 해요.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그죠? 결정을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파텔의 방을 결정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산체스가 일 번이 되면 파텔이 가능한 게 뭐예요? 이부터 십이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죠. 그 다음에 모든 경우에서는 이걸 다 세는 거잖아요. 여긴 마지막 끝점들을. 그러니까 십일 곱하기 십이 하면 되죠. 그죠? 네. 요 그림을 잘 기억을 하세요. 이렇게 이어서 되면은 경우가 곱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거 볼까요? 컴퓨터 센터에 삼십이 개의 마이크로 컴퓨터가 있고 각 마이크로 컴퓨터는 이십사 개의 포트를 가지고 있다. 이 센터에는 서로 다른 포트가 모두 몇 개 있는가 그랬어요. 몇 개예요?
삼십이 곱하기 이십사 개. 쉽네요. 그죠? 컴퓨터마다 있으니까 곱하면 되죠. 네. 아까 이거랑 같은 그림이 나오겠죠? 컴퓨터 일 번 컴퓨터에 몇 개, 이 번 컴퓨터에 몇 개, 그럼 곱하면 게 경우의 수가 되겠죠. 그 다음 볼게요. 길이가 칠인 서로 다른 비트 문자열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어요. 네. 비트 문자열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비트 문자열은 뭐냐면 이렇게 문자들을 쓰는데 요 안에 영 또는 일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일곱 자리가 아니죠. 일곱 자리면 뭐 예를 들면 가능한 게 뭐 있어요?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그죠? 일곱 개의 자리를 가지는 비트 문자열이 몇 개가 있겠느냐, 이게 질문이에요. 그럼 몇 개 있어요? 하나하나 볼게요. 한 자리 한 자리마다 몇 개의 경우의 수가 있나 보면 돼요. 사실은 이게 몇 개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두 가지죠. 일 또는 영이니까 얘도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다 두 가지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뭐가 돼요? 이걸 더해야 돼요? 곱해야 돼요? 곱해야 되죠. 왜냐하면 앞에 거 결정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결정하고 그 다음 두, 그 다음 거 결정하고 이렇게 이어서 발생하는 거니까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 볼게요. 자동차 번호판이 세 개의 영문 대문자와 세 개의 숫자로 구성되어 있다면 서로 다른 번호판은 모두 몇 개인가? 단 세 개의 영문 대문자가 먼저 앞에 위치하고 그 뒤에 세 개의 숫자가 나타나며 금지된 단어는 없다고 가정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여러분 답을 써보세요. 강의 노트에. 영문자는 몇 개 있죠? 스물여섯 개 있어요. 네. <laughs> 네, 답이 뭐죠? 이십육에 삼 승 곱하기 십에 삼 승. 그게 답이겠죠. 그죠? 방법도 똑같죠. 이렇게 여섯 자리인데 앞에 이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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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십 하니까 다 곱하면 되니까. 그죠? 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함수의 개수를 세는 문제래요. 원소가 m개인 집합으로부터 원소가 n개인 집합으로의 함수는 모두 몇 가지가 있는가? 이게 문제예요. 네, 한번 세보세요. 네, 시간 좀 가져보죠.
네, 볼까요? 이렇게 그림이 되죠. 엠 개짜리 집합에서 엔 개짜리 집합을 함수인데, 그럼 이제 선택을 몇 가지를 할 수 있나 보면 돼. 이 첫 번째 원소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이 중에 하나가 되니까 엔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게 결정이 됐다고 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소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n이에요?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원래 간 거를 얘가 가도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몇 개예요? n개. 다 그럼 몇 개예요? 그러면 총 몇 개가 돼요? n의 m승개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 밑에 있는 문제 한번 볼게요. 원소가 m개인 집합으로부터 원소가 n개인 집합으로 일 대일 함수를 물었어요. 이번엔 일 대일 함수. 그럼 아까 문제랑 달라지는 게 뭐죠? 두 번째 있는 원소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하나 줄죠. 이게 첫 번째가 n이고 두 번째는 몇 개가 돼요? 엔 마이너스 일이죠. 왜냐면 앞에 첫 번째 원소가 간 곳은 두 번째가 못 가잖아요. 그죠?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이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가요? 이게 근데 m하고 n이 꼭 원소의 개수가 같, 같지는 않아요. 그죠? 그죠? 맞죠? 그러니까 이게 m하고 n이 같으면 일일 거예요. 근데 이건 m하고 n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몇 개예요? n 마이너스 m 개예요? 요거 조심해야 돼요. 첫 번째 원소가 n 마이너스 영 개잖아요.
일 번 원소가 엔 마이너스 영 개죠. 이 번 원소가 엔 마이너스 일 개죠. 그러니까 뭘 해줘야 돼요? 요 숫자하고 요 숫자 사이에 뭐가 있어요? 더하기 하나 플러스 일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몇, 뭐가 돼야 돼요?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답은 몇 개냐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땡땡땡 해서 엔 마이너스 m 더하기 일까지 이렇게. 근데 좀 더 멋있게 쓴다면 어떻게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n 팩토리얼에서 이만큼 잘라낸 것처럼, 그죠? 네. 그런데 이게 약간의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 요 숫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요 숫자가 엔 마이너스 m 더하기 일인데 만약에 m이 n보다 훨씬 크다 그래봐요. 그럼 이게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경우의 수가 마이너스 삼백오십 개 될 수 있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왜 문제가 생겼나를 볼게요. 왜 문제가 생겼죠? m이 더 많고요. n이 더 작으면 어떻게, 이게 다른 거 다른 거 가다가 어, 어느 순간부터는 어때요? 갈 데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세 개가 있어요. 여긴 두 개밖에 없어요. 얘가 이렇게 갔어. 얘가 이렇게 갔어. 그럼 얘는 어디 갈 거예요? 없죠. 그러면 우리 일 대일 함수가 몇 개예요? 이거는 몇 개라고 말해요? 세 개에서 두 개로 가는 일 대일 함수 몇 개예요? 없, 없으면 몇 개예요? 없으면 영 개 그러면 되죠. 뭐 고민할 게 없잖아요. 영 개가 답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쓰면 곤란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뭐가 돼요? 막 마이너스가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맞죠? 이거는 문제가 없는데 네 개라고 치면은 이렇게 하면은 좀 마이너스 막 일까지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좀 경우를 나눠서 쓰는 게 좋겠어요. 이거는 언제냐면은 n이 일 번, n이 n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요게 답이 되고요. 다른 경우는 뭐예요? n이 n보다, 잠깐만 이게 헷갈린다. 이거를 바꿔 쓰자, 순서를. m하고 n을 비교했을 때 m이 더 작거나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가능하죠. 일 대일 대응이. 그죠? 이 경우는 요게 개수고요. 반대의 경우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영 개, 그죠? 없다. 이렇게 쓰면 나눠서 이건 써야 되겠죠? 이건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음수 factorial이 되, 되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여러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네, 그 다음 볼게요. 어, 유한집합 S의 서로 다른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이냐, 이게 문제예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떤 유한집합, 집합이 있는데 원소의 개수가 S개가 있, S가 이제 집합인데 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호로 쓰면 어떻게 쓰면 되죠? 이렇게 쓰면 되나요? 피에스 power set. 이것의 크기가 몇 개냐는 거예요. 몇 개가 될까요? 이의 S승의 크기가 답이에요. 왜 그렇죠? 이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S의 부분집합을 A가 S의 부분집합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A를 결정할 때 어떻게 결정하죠? S가 이렇게 있다 그럴게요. 에스 원부터 이렇게 해서 에스 투, S 뭐 K까지 있다 그럴게요. 부분집합을 정할 때 어떻게 정하면 돼요? 이렇게 정할 수 있죠. 에스 투가 있나 없나, 그 다음 에스, 아, 다시 에스 원이 있나 없나, 그 다음에 에스 투가 있나 없나. 그죠? 에스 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른 부분 집합이 생기잖아요. 그 다음에 에스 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른 부분 집합이 생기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에스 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몇 가지의 경우가 있어요? 두 가지. 에스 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그죠? 에스케이에 따라서 두 가지. 그러니까 총 몇 가지가 돼요? 이에 K승이 되잖아요. 근데 K가 뭐예요? 바로 S의 크기죠. 그러니까 이에 S의 크기 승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네. 여러분도 이거를 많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문제 딱 받았을 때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멍할 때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풀지? 그러면 당황하지 않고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상황부터 좀 살펴보는 거예요. 네. 이 유행어 당황하지 않고는 제가 재작년에 처음 왔을 때는 막 막 뻥뻥 터졌거든요. 이제는 한물간 유행어가 됐어요. 네.
그 다음 볼까요? 한 학생이 컴퓨터 과제를 수행하는데 세 개의 리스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대요. 세 개의 리스트는 각각 스물셋, 열다섯, 열아홉 가지의 과제물을 포함하고 있을 때 과제를 선택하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일까요? 몇 가지예요? 여러분 이걸 자꾸 대답을 못하는 이유는 수학을 한다고 <laughs> 생각해서 그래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있는 일이라고 해보세요. 제가 숙제를 내줬어요. 여러분 오 점 일 절에 스물세 문제가 있고 오 점 이 절에 열다섯 문제가 있고 오 점 삼 절에 열아홉 문제가 있어요. 그 중에 여러분 알아서 한 문제씩 풀어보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고를, 내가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예요? 이거 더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 이건 잘 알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죠? 약간 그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죠? 다 더하면 돼. 이건 무슨 법칙이에요? 합의 법칙, 덧셈 법칙. 예. 이거는 또는이기 때문에 더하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건데 좀 나중에 할게요. 네. 그럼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할게요. 네.